왜 나는 늘 꼬일까? 어떤 사람은 왜 운이 따르지? 이건 그냥 타고난 복일까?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당신은 이미 운은 우연이다 라는 코드를 입력한 겁니다. 운은 우연이 아닙니다. 운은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에는 패턴이 존재합니다. 어떤 사람은 무심코 지나가던 길에서 기회를 줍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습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도 엉켜버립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 한 걸음의 타이밍 차이로 모든 걸 놓칩니다. 둘의 차이는 단 하나. 운이 작동하는 알고리즘이 서로 다르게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의 운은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인생에는 비슷한 상황, 비슷한 갈등, 비슷한 결과가 주기적으로 반복됩니다. 사람만 바뀌었지 느낌은 같습니다. 늘 끝에서 어긋나는 일들, 거의 다 왔는데 틀어지는 흐름, 그리고 반복되는 선택 후의 후회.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알고리즘의 순환입니다. 운이란 당신이 자주 하는 생각의 패턴과 말의 구조 그리고 선택 반응. 이 세 가지가 결합해 만든 작동 구조일 뿐입니다. 운이 좋은 사람은 운 좋은 일을 자주 맞이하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은 운이 작동하는 방향으로 자주 움직이도록 설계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그건 감이 좋거나 눈치가 빠른 게 아니라 패턴이 그렇게 짜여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상황이 오면 나는 이런 식으로 말하고 이런 방식으로 행동한다. 이게 자동입니다. 그 자동 반응의 조합이 결국 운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운은 실수나 기회가 아니라 무의식의 계산 결과입니다. 무의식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어떤 선택이 어떤 결과를 불렀는지. 그래서 같은 상황이 오면 그 무의식은 늘 같은 공식으로 반응합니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무엇을 반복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구조를 되풀이하고 있는가? 이 영상은 운을 바꾸는 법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대신 운이 작동하는 구조를 보는 눈을 줄 것입니다. 그 눈이 열리는 순간 당신은 우연처럼 보였던 운의 흐름을 설계 가능한 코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운은 운이 아니다. 운은 당신이다. 이제 운은 알고리즘이다 라는 말을 실제 삶에 적용해 봅시다. 정말로 운이 좋은 사람들은 어떤 공통점을 반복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이 좋은 사람에겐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일. 사소한 선택을 의식하지 않는다. 이. 결과보다 감각을 신호로 본다. 삼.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소한 선택을 의식하지 않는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작은 선택을 크게 고민하지 않습니다. 직관적으로 선택하고 결과에 대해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작은 것들이 전체를 만든다는 알고리즘을 무의식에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간의 흐름에 망설이지 않고 올라탑니다. 그 흐름은 결국 그들을 운이 교차하는 시점으로 이끕니다. 반면 운이 막히는 사람들은 작은 결정에도 늘 불안하고 조심스럽습니다. 그 불안은 놓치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아니라 회피하는 진동이 됩니다. 결국 기회는 조심스러운 사람을 피해갑니다. 두 번째, 결과보다 감각을 신호로 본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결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게 될까? 보다 지금 이 방향이 당긴다는 감각을 신호로 사용합니다. 그 감각은 이미 무의식에 누적된 수많은 경험과 정합적으로 연결된 패턴 탐지기입니다. 반면에 운이 막히는 사람은 항상 결과를 먼저 떠올립니다. 이거 해도 안 될 것 같아. 또 실패하면 어떡하지? 이건 예측이 아니라 결과에 중독된 회피적 사고입니다. 운은 이 방향이 내 쪽이다라는 방향 감각을 따르는 사람에게 반응합니다. 왜냐하면 운이란 정답이 아니라 움직이는 에너지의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다. 운이 좋은 사람들도 실패합니다. 하지만 같은 방식으로는 절대 두 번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결과가 아니라 시스템 피드백으로 받아들입니다. 아, 이 구조는 안 먹히는구나. 다음엔 이걸 빼자. 이 감정이 올 땐 멈춰야지. 즉, 자신의 시스템을 수정합니다. 그 수정은 작은 루틴부터 시작되고 결국 운을 만드는 알고리즘 전체를 바꿔놓습니다. 반면 운이 없는 사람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실패를 구조가 아닌 자기 탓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내가 부족해서 그래. 역시 난 안 돼. 다들 잘 되는데 왜 나만? 이런 말은 패턴을 고정시키는 명령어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어는 당신을 같은 자리에 다시 데려다 놓습니다. 운은 선택과 감각, 실패를 받아들이는 방식에서 패턴처럼 반복됩니다. 다만 그 반복은 무의식 속에서 알고리즘으로 자동 실행될 뿐입니다. 이제 알겠습니까? 운이란 기회가 오는 것이 아니라 기회가 지나갈 때 거기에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자리에 있도록 자신을 패턴화한 사람입니다. 운은 움직이지 않는다. 당신이 운의 패턴 안에 들어갈 뿐이다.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운을 바꾸려면 무엇을 먼저 바꿔야 하는가? 정답은 패턴입니다. 그리고 그 패턴은 아주 사소한 루틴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한 방에 바뀌는 법을 원하지만 운의 구조는 그런 식으로 바뀌지 않습니다. 운이란 작은 행동, 작은 말, 작은 감정 반응들이 조합되어 반복될 때 우연처럼 나타나는 필연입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기억하고 있는 일상적 반응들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다음 세 가지 실험을 이제 시작해봅니다. 일. 감정에 반응하지 않기 실험. 운이 막히는 사람들은 감정이 올라오면 즉시 반응합니다. 불편한 말을 들으면 방어하고, 불안하면 회피하고, 기회 앞에서 망설입니다. 그 반응은 늘 같고 결과도 늘 같습니다. 이번에는 다르게 해보세요. 감정이 올라오면 그걸 정보로만 처리해보는 실험입니다. 아, 내가 지금 불편함을 느끼고 있구나. 불안이 올라온다. 반응하지 말고 보자. 이 감정은 새로운 루트를 막고 있을지도 몰라. 그냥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패턴 해킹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말을 다르게 설정하는 실험. 운의 알고리즘은 말의 구조에서 강력하게 작동합니다. 사람들은 무심코 말합니다. 나는 원래 이런 스타일이야. 어차피 또 안 될 거야. 난 운이 없나 봐. 그건 그냥 습관이 아닙니다. 알고리즘을 고정하는 명령어입니다. 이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번엔 다르게 흘러가고 있다. 나는 패턴을 바꾸고 있다. 지금 이 감정은 신호일 뿐이다. 말을 다르게 설정하면 감정이 달라지고, 감정이 달라지면 행동 루트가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집니다. 말은 운의 첫 번째 설정값입니다. 삼. 의도하지 않고 움직여보기 실험. 가끔은 그냥 해보는 것이 가장 강력한 알고리즘 해킹이 됩니다. 운이 열리는 사람들은 예측보다는 움직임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반응하지 않고 움직이고 판단하지 않고 실행합니다. 당신도 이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질문 대신 그냥 한번 움직여보세요. 가보지 않던 카페, 늘 피했던 선택, 조금 낯선 말 한마디. 그 모든 것들이 지금 당신이 설정한 새로운 알고리즘의 실험이 됩니다. 우리는 작은 반복을 통해 큰 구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운은 알고리즘입니다. 그리고 알고리즘은 작은 입력값만 바꿔도 전부 달라집니다. 지금 당신의 알고리즘을 다시 설정할 차례입니다. 운은 설정하는 것이다. 그 입력은 지금 시작된다. 운은 반복입니다. 그러나 그 반복은 기억이 아니라 언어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은 매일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지 않나요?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언제나 일이 이렇게 돼. 운이 없어서 그래. 그 말은 당신의 과거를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미래를 설계하는 코드입니다. 확언 애퍼메이션은 자기 암시가 아닙니다. 운명을 입력하는 명령어입니다. 다음 문장들을 그저 눈으로 읽지 말고 소리내어 말해보세요. 말하는 순간 그 진동이 알고리즘을 다시 씁니다. 나는 반복을 인식한다. 반복은 무의식의 패턴일 뿐이다. 나는 지금 운의 알고리즘을 수정 중이다.
내 반응은 선택될 수 있다. 나는 선택하는 자로 존재한다. 말은 미래의 코드다. 나는 매일 새로운 코드를 입력 중이다. 운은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운이 있는 자리에 나를 배치한다. 나는 우연을 구조로 바꾸는 사람이다. 지금 이 순간부터 이 확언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계속 말해야 합니다. 그 순간마다 당신의 알고리즘이 조금씩 재설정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말들이 암기된 문장이 아니라 당신의 반응 그 자체가 될 때 당신은 전혀 다른 종류의 운을 갖게 될 겁니다. 마지막 정리. 운은 패턴이다. 그 패턴은 무의식 속 알고리즘이다. 알고리즘은 말과 감정, 반복된 반응으로 형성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 알고리즘을 다시 설정할 수 있다. 운은 당신을 피해가지 않는다. 다만 그 자리에 당신이 없을 뿐이다. 이제 당신의 자리로 돌아가세요. 당신의 운은 지금 거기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조는 바뀐다. 알고리즘은 다시 짜인다. 지금 입력하십시오. 당신의 알고리즘이 오늘 새로 설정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인생의 비밀을 알아가세요.